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부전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아, 네, 영화 보셨나요? 아, 예. 이 날씨도 좋고 야외 활동하기 참 좋은 날씨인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좀 어, 홍보 좀 해주시고, 뭐 아직은 그 젊습니다. 이 극장이 다양한 연령대가 저희 영화를 봐줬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 아, 빨리 우리 여진구 우리 여배우한테 마이크가 가기 위해서 저는 마이크 인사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저 서부전선에서 그 김상사 역할을 맡은 정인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아, 저를 이렇게 보러 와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이 오셔서 아, 정말 가슴 설레고요. 너무 참 기분이 좋습니다. 저, 저, 아, 어르신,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저, 뭐 재밌게 보셨다면, 저 주변 분들, 아직 저희 작품 안 보신 분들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요, 서부전선, 아, 참 따뜻하고 참 재밌는 영화다라는 그 얘기 좀 많이 좀 해주시고요. 또.
저는 이어서 어, 대구를 사랑하는 또 다른 남자 여진구 군에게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여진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극장 와주시고 또 이제 주말의 시작인데 이렇게 서부전선 선택해 주셔서 더욱더 감사드리고요. 어, 또 재밌게 봐주셨다고 얘기해 주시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또 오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어, 재밌게 봐주셔서 네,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꼭 주변 분들에게 많이 많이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어, 네, 어, 휴일. 네, <laughs> 오빠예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입소문 정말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남은 휴일 동안에도 네, 항상 즐겁고 행복한 휴일 되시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쪽, 저쪽 이게 마이크가 짧아서 네. 어, <clears throat> 계속해서 반복된 얘기를 드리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요. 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대인사 올 때마다 네, 너무나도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항상 이렇게 뜨겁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나 어, 큰 에너지를 얻고 가는 게 많, 많, 많습니다. 네. 예, 이렇게 버벅거리 죄송하고요. 네, 어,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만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